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야, 오늘 이 삼성전자가 갭상을 띄우고 육만 원 언저리 근처까지 갔다가 지금 살짝 저항을 맞고 있는데, 제가 일단 여러분들에게 여기 언덕을 쉽사리 뚫어주기는 힘들, 힘들겠지만, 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어, 보고 있던 이런 이평선도 완벽하게 돌파를 하였고, 여기를 이제 뛰어넘는 건 뭐 오늘이 됐던 내일이 됐던 다음 주가 됐던 이건 시간 문제다. 어, 여기 벽은 뚫어줄 수밖에 없을 것이고, 앞으로 이 삼성전자에 대한 우리의 정확한 타점은 기술적 반등 구간이 어떤 자리에서 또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떨어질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자, 삼성전자 여러분들 많이 또 고민, 고생하셨고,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이 박스권 작년 십일월부터 지속되었던 이 박스권 이제야 뚫어줄 것 같습니다. 물론 오늘 좀 밀릴 수도 있어요. 그 이유가 우리나라가 지금 특징이 하나가 뭐냐면 이 정치적인 이슈가 하나가 남아가지고 이 반도체든 뭐든 글로벌 증시가 좋던 안 좋던 우리나라 정치적인 이슈가 하나의 변수로 작용할 수 있는데, 자, 뭐 그렇다 한들 그건 또한 우리에게 기회가 될 겁니다. 자, 제가 하나 또 들고 온 게 있는데요, 여러분들. 야, 이 모건 스탠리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겨울이다 뭐다 하면서 이 공포를, 어, 지금 이전에 공포를 엄청나게 불어나왔던 이 모건 스탠리에서 어, 목표가를 육만 오천 원에서 오천 원에서 칠만 원으로 상향하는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좀 살펴보면, 어, 예전에 뭐 그 목표가를 거의 뭐 그때 그랬죠. 막 십몇만 원에서 갑자기 반토막 내는 육만 오천 원을 찍으면서 우리나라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급락이 나왔었는데, 그런데 항상 얘네들은 뭐냐면, 어, 이런 식으로 리포트 쓰고 여러분들 반대로 움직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오늘, 어, 이 친구들이, 어, 최근에 어떤 흐름을 좀 보여줬나 간단하게 좀 볼까요? 뭐 예를 들어서 자, 오늘 이 흐름만 보더라도 오전장부터 지금 제이피모건 서울이나 메릴린치, 씨엘에스에이 증권, 그리고 우리, 어, 개인들의 키움증권에서도 매도가 나가고 있네요. 이 외인들의 매도가 좀 나가고 있고 기관들이 확실하게 물량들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저는 어제도 우리가 글로벌 시장을 좀 같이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듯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미국 나스닥 그 미국 시장에서 이 엠에스시아이 한국 아이셰어즈 이티에프 시장을 제가 항상, 어, 말씀을 드리듯이 오전장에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해드릴 때 말씀드리듯이 우리나라 시장이 그래도 어느 정도 상승하는 구간이 나왔었고, 그리고 어제 금리가 이제 발표가 되었죠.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미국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동결을 하였습니다. 자, 동결을 하였다는 게 뭐 긍정적인 것도 아니고 부정적인 것도 아닐 수도 있겠지만 시장은 일단 긍정적으로 받아들였고, 특히나 이런 코인 시장도 상당히 크게, 네, 크게 지금 상승이 나와주면서 어, 지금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에 따른 불확실성 확대에 따라 기준금리 동결이 예상됐던 만큼 예상 그대로 지금 진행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글로벌 시장이 이제 반등 구간이 어느 정도 계속 될 거라 보고 있고, 우리나라 특히나 삼성전자 지수의 흐름에 상당히 민감하게 움직이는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최근에 나스닥이 하락을 할 때 그만큼 하락을 따라가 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주가 방어를 잘 해줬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 글로벌 시장에 반등이 좀 온다라고 하면 그 어떤 시장보다 우리나라 시장에서의 상승폭이 더 크게 나올 수 있다고. 최근 트렌드가 그래요. 흐름이 그렇고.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 저는 어, 글로벌 시장이 좀 상승이 나와주면서 전체적인 전 세계 전체적인 증시가 좀 반등은 나오겠지만, 전 아직도 미국 그 경기, 경기 침체 그리고 침체 우려에 대한 부분들, 경기가 앞으로 성장이 둔화를, 둔화가 될 거라는 우려스러운 그런 지표들, 이런 것들이 한 번 정도는 더 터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삼성전자를 지금 이 바닥 구간에서 뚫어준다고 해서 이거를 바로 막 다이렉트로 십만 전자, 십이만 전자 또 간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어느 정도 우리가 대응을 통해 똑똑하게 스마트하게 삼성전자로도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예전에는 그랬죠. 삼성전자, 야, 이 종목을 사면 삼 년, 사 년은 기다려야지. 그런데 우리나라 시장에서 지금 삼성전자 삼 년, 사 년 전에 사셨던 분들 지금 아직도 손실이에요. 이게 장기 투자가 가능한 겁니까? 절대 불가능해요. 이제 절대. 특히나 우리나라 시장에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스마트하게 특히나 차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최근에 삼성전자로 단타로 이 박스권에서 수익을 엄청나게 크게 봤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스마트하게 진짜 돈을 벌라고 주식을 하는 것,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기준과 원칙에 따라 돈을 벌 수 있는 매매를 해야지, 그냥 삼성전자니까 아, 오만 원이면 싸니까 육만 원이면 싸니까 이렇게 생각하셔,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걸 한 번 더 말씀드리겠고, 지금 이 박스권에서 어, 저는 이제 최근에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확실하게 보여줬던 이 추세 자체가 이렇게 다섯 파동으로 나오면서 제가 이 고점이 나왔다 말씀드렸고, 이 고점 다음에 A, B, C 조정 파동으로 이 조정 파동이 끝나고 이제 이 박스권을 뚫어주면서 앞으로 추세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나타날 건데, 현재 여기 추세를 뚫고 강력한 상승이 한번 나올 거라 보고는 있지만 이 강력한 상승 뒤에 다시 한번 또 다른 큰 조정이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기준과 원칙에 따른 어 지금 확률이 높은 자리를 우리가 좀 찾아보자면, 저는 가장 강력하게 나오면 가장 강력하게 또는 가장 높은 확률로 대략 영 점 육일팔, 영 점 오 구간까지 올라왔다가 조정을 크게 받을 거라 보고 있고요. 혹은 더 낮은 확률일 수도 있겠지만 어, 반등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적게 나왔다가 떨어질 수도 있겠죠. 이거는 아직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도 또 분명 예전과 같은 이런 고점에 대한 신호가 분명히 뜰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삼성전자니까 이제 시작하겠지, 떨어져도 버텨야겠지 이렇게 생각하다간 몇 년간 여러분들 소중한 돈 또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허송세월 시간만 지나갈 확률이 큽니다. 앞으로가 중요합니다. 앞으로 타점을 내가 어떻게 잡아나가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고요. 기술적으로 내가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는가, 그게 가장 중요한 거라는 거 말씀드리겠고, 이걸 주봉상으로 볼 때도 코로나 때 완벽한 다섯 파동에 대한 임펄스 파동이 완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A, B, C 조정으로 저는 무조건 예전에 이 전저점, 이천이십이 년도 전저점이 깨져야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던 것만큼 삼성전자 또한 여러분들 이렇게 시총이 높은 종목들은 결국 이런 파동적인 분석과 또는 이렇게 확률적인 분석들이 딱딱, 어, 정말 잘 맞아 떨어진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뉴스 기사 하나도 몰라도 돼요. 안 봐도 돼요. 네, 지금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사 쓰리 이가 인증이 어떻게 돼가고 있다? 여러분들 어렵잖아요. 그거 언제 다 챙겨봐. 몰라도 돼요. 결국에 그런 것들이 차트에 다 남, 담겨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차트 매매적인 분석, 그리고 이 분석에 따른 앞으로의 타점들, 또 기술적으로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지, 장중 실시간 대응들, 그리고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이런 매수 타이밍이 나오는 종목들이 또 뭐가 있는지 여러분들과 제가 저희 구독자방에서 함께 해나가고 있으니까요. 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삼성이라고 문자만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함께하고 있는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는 거, 이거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 제가 초대 링크는 최대한 빨리 보내드릴 거니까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삼성 여러분들 앞으로 단기 고점에서 내가 매도를 어떻게 어디에서 어떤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해나가야 할지 여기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 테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이 밑, 어, 제가 항상 기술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내용들을 풀어드리면서 이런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어, 이게 어려우실 수는 있다. 어려운 게 당연하다. 하지만 이 어, 어렵지 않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공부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런 엘리엇 파동이나 알에스아이 혹은 지금 나오는 내용들에 대한 자료들, 그러니까 제가 분석하는 이런 기초적인 자료들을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적어도 이 정도 자료, 자료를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하는 이런 성의 정도만 좀 보여달라는 걸 제가 항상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좀 재밌게 또 여러분들 이 정도 공부하시면 여러분들에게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재밌게 좀 잘 이끌어가면 저는 충분히, 어, 우리가 더 크게, 어, 그리고 더 기술적으로 앞으로 주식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에게도 스스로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는데 이 설문지 링크입니다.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평단가, 비중, 혹은 내가 삼성전자가 아니더라도 내 골칫덩어리 종목들이 좀 있다 라고 하면 그런 종목들에 대한 평단가 비중을 적어서 저에게 제출해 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또 여러분들에게 피드백을 좀 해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볼 테니 이것도 좀 많이 참여해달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지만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돈이 무조건 필요한 건 아니죠. 하지만 돈이 많으면 행복할 확률이 높아지는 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돈이 많아야 우리가 이제 뭐 소중한 가정, 우리 가족, 그리고 소중한 친구들, 혹은 소중한 애인, 네, 소중한 사람들과의 행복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겠죠. 제가 매매도 이렇게 확률적으로 높은 자리에서 반복적으로 매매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어, 수익을 정말 우리가 다 같이 부자, 부자가 될 수 있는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는데, 그런데 결국 이게 저의 모토입니다. 여러분들이 그걸로 인해서 돈을 번다라기보다 행복지수가 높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부분 여러분들과 함께 나갈 거니까 많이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또 좋은 종목, 그러니까 좋은 결과들을 많이 만들어냈던 종목들이 꽤 있죠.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내가 매수 타점을 잡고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고 또 앞으로 또 이런 결과를 어떻게 만들어내고 그리고 또 이제 어떤 종목들을 매수를 해야 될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여러분들께 명확하게 좀 말씀을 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만 오천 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천칠십삼 원 최근이죠. 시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백 퍼센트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알에스아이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알에스아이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어, 히든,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어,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어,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두 개에서 세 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뭐 계속 보내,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백 퍼센트, 크게는 저는 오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부분, 많은 분들이 뭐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어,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